반드시 목적어가 필요합니다. 자, 목적어가 필요하지 않는 것은 능동적인 형태로 표현이 될 수 있는 건 자동사, 그리고 목적어가 필요로 하는 동사는 타동사로 구분을 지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또 세 가지 형식을, 중요한 형식, 마지막 형식을 보여드릴게요. 자, 주어와 타동사 아니면 이 이중 목적어를 가진 동사를 이중 목적어 동사 플러스 직접 목적어 그리고 간접 목적어로 나뉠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에서 아주 재밌는 것은요. 이 문장 형식 내에서 이 ให้가 어떠한 위치에 배열되느냐에 따라서 이것이 부사인지 전치사인지 아니면은